이재명 대표는 두 가지 사건인 공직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1심 재판을 이번 연휴 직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판결은 이르면 다음 달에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현재 7개 사건과 11가지 혐의로 총 4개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연휴 직전까지는 명절 인사를 마친 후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연휴 되시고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재판은 재판이고 수사는 수사입니다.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두 가지 사건은 공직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입니다. 이들 사건의 결심 공판은 각각 20일과 30일에 열리며 1심 재판이 마무리됩니다. 결심 공판 이후 판결까지 보통 한 달 정도 소요되므로 다음 달 말에는 두 사건의 1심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이재명 대표가 징역형이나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게 되면 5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되어 다음 대선에 출마할 수 없게 됩니다. 민주당은 또한 지난 대선에서 받은 선거 비용 434억 원을 반환해야 할 상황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1심을 6개월 내에 마치고 2심과 3심은 각각 3개월 이내에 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이 대표의 경우 1심 판결이 기소 2년 뒤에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대법원 판결이 내년에 나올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위증교사 혐의 사건의 경우 위증을 인정한 당사자가 있어 이재명 대표가 집행유예를 포함한 형량 이상의 판결을 받으면 그 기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또한 네 가지 사건이 결합된 대장동 사건 재판은 1년간의 재판을 마친 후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심리가 시작됩니다. 쌍방울의 대북송금 사건 역시 지난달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열렸고 정식 재판이 시작되기까지 시간이 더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